존경하는 36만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선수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초읍 양정 1, 2동 출신 김미경 의원입니다. 부산 진구는 사람에 투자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부산진구의회도 견제와 감시의 기능과 동시에 동반자의 자세로 함께 달려왔습니다. 주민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고자 노력하였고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에게 신뢰받는 의회가 되고자 했습니다. 2020년 첫 임시회를 시작하면서 2019년 연초에 주민들과 약속했던 일들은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국민과의 약속은 잘 지켜졌는지, 의원으로서의 역할은 잘 수행했는지 등을 돌아보게 됩니다. 8대 부산진구의회가 개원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늘 국민의 입장에서 19명의 의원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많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5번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최하면서 부산 진구에 약 6천억 원의 예산을 심의하였고, 한 번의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통해 복지관 민간위탁 사무의 투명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개별 공시지가 산정의 문제점을 개선하여 10억여 원의 세수 확보에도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공무국외 출장은 심의를 거쳐 진행하고 본회의에서 출장 결과를 보고하고 정책 제안도 하는 등 공무국외 출장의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였습니다. 행정사무감사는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현장을 누비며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보고 문제점을 파악하여 개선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조례안 처리 건수는 의원 발의 33건, 구청장이 제출한 의안 처리 58건으로 총 94건을 처리하는 등 그 어느 해보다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하였습니다. 홍보계를 신설하여 더 많은 국민들이 부산진구의회 의정활동 내용을 홍보하였고, 전문위원을 공개 채용하여 부산진구의회 역량 강화를 도모하였습니다. 동료의원 여러분, 지역 발전과 민생 현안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부산진구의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며 민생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국민이 행복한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한 한 해였습니다. 2020년 경자년 새해에도 물이 높아지면 배도 함께 뜬다는 수고선고의 마음으로 부산진구의회가 더욱더 큰 도약을 하는 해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발전하는 부산진구를 위해 집행부에 세 가지 사항을 건의드립니다. 첫째, 지하 강당에는 장애인이 무대에 오를 수 있는 시설이 없습니다.
행사 시 임시발판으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만 오르고 내릴 때 보는 사람이 더 불안할 정도로 위험합니다. 복지의 기본인 약자를 배려하는 차원의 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배려가 아니고 장애인의 기본 권리를 빼앗는 행위입니다. 요즘은 초등학교 강당에도 장애인의 편의시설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36만 구민이 있는 부산 진구청의 대강당 시설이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산은 이런 데 쓰는 것 아닙니까? 모든 부산 진구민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강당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두 번째, 부산 진구 주위에 있는 도로 안내 표지판입니다. 보십시오. 부산 진구에는 부산 진구청만 있습니다. 부산 진구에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부산 진구에는 없습니까? 이건 대놓고 의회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도로 안내 표지판 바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본관 3층 자치협력실이 있습니다. 자치협력실에서는 집행부의 정책 시행에 대한 부서별 협의나 주민들과 공감하고 소통하기 위한 행사나 회의가 많이 열립니다. 하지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책상에 마이크 시설이 하나도 설치된 게 없습니다. 질의나 토론을 할 때 담당 공무원이 마이크를 들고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닙니다. 자치협력실의 목적이 부산 진구 주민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의견을 나누고 정책을 논의하는 장소라는 점을 고려하면 시급히 개선되어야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